아니, 재석이 형님 보고 또 오래간만에 인사도 좀 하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바로.
일단 미션 끝나고 인사하시면 될 겁니다.
아, 선미션 후 인사. 예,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입니다.
아, 이거구나. 당신은 첩보원. 비밀리에 007 가방을 사물함으로 운반하시오. 그곳에서 비밀번호를 찾아 가방 안 호루라기를 불면 2점 획득.
일단 위장을 하실 시간이 약 한 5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예, 예. 아, 5분밖에 안 돼요? 아니, 뭐래. 총 미션이 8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와, 이거, 아, 이거, 잠깐만. 그러면, 저 죄송한데, 우리 사실 그 전 프로에서 같이, 저기, 우리 친분이 좀 있으니까, 저기 좀 해가지고, 자, 그러면 일단 잠바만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점퍼만? 형, 이게 협찬이니까 이거 잘 입어주셔야 돼요. 어디 막 이렇게 부딪히고 하시면. 자, 가방을 제가 매드려도 될까요? 가방 뭐 중요해요? 한번 매보세요. 가방, 아, 무겁네. 이거 좀 빼야겠다. <laughs> 너무 무거운데? 이거 들고 촬영하시는 거예요? 1박 2일 때는 이렇게 열심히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뭐 이렇게 가방, 예? 아, 저기 외박 프로그램 그렇게 열심히 안 하신 것 같은데, 오, 뭐가 이렇게 많구나. 잠깐만, 어딘가요?
자, 여기 스타트라인 보이시죠?
어?
여기 길거리가 스타트예요?
여기에요?
7분이면 2명이더라고.
출발!
7분이면
그래,
아니, 그러면 게리 형이
2명이야.
7분이면 2명 맞아.
7분 2명이야?
가겠겠네.
아까 여기 막창집 가보자.
왠지 막창집이 있을 것 같아서.
야, 규리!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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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이 어딨어요?
규리 스톱!
스톱이 어딨어요?
야!
뒤에 이쪽이다!
미모! 뭐해?
게리차요, 게리차.
아, 게리차야?
네.
게리야! 사람 잘못 봤어요! 사람 잘못 봤어요! 왜 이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야, 딱 느낌이.
아, 끝났어.
야, 걷는 거 딱 보니까 게리더라.
야, 30초 만에 끝났어?
아, 남주 어떻게 알아봤어요? 안경 썼는데?
야.
야, 내 남주 알아보겠어?
아, 아깝다.
진짜? 딱 보니까 게리더라고.
근데 여기 뭐 변장도구 같은 건 없어요? 예. 아, 그런 거 없어요. 자, 한번 그러면 그냥 드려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탤런트.
네네네네. 아니, 안녕하십니까, 예. 네네네. 요거 이렇게 좀 그냥 사원처럼, 이거 여기 있구나. 요거 하나만. 요렇게 살게요. 저 헬멧을 써봐도 될까요? 예, 예. 아, 여기 스카치 테이프로 수선해가지고.
못 알아보게 지금 변장하는 거.
못 알아보죠?
그럼 못 알아보죠? 모르겠지? 진짜 모르겠죠, 그죠? 송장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
예. 오, 그런 종이요. 그거 박스 좀. 아, 이거 비치.
비치 놨다가 아니면 쓴 걸로 드려요?
네? 아니요, 제가 쓰겠습니다. 자, 이걸 멤버들이 봐야지 좀 안심을 하니까, 제가 이걸 멤버들한테 힌트 주는 거예요. 런닝맨 강남역 지점.
참고로 전원 다 실패했다.
전원 다 실패했대요? 아, 욕심난다. 아니, 이거 안 빌렸으면 어떻게 뻔했어요.
다른 멤버들은 다른 출구로 들어옵니다.
예. 다른 출구로. 그러니까 전원 다 실패했대요, 지금. 긴장감 있는 음악이 갑자기 여기 나와주네. 야, 하필 동방신 Catch Me 아니에요? Catch Me. 아니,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누가 튼 거예요? 런닝맨 튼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 아, 지금 불길한 징조네, 이거.
자, 지금 멤버들이 도착했습니다. 지금 바로 동시에 출발하겠습니다.
왔어요? 우리 전화 좀 전화기 어딨어? 아, 여보세요? 아, 예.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진짜 이러고도 잡으면요, 그럼 제가 진짜 포기할게요. 진짜 인정, 런닝맨 멤버들.